여러분, 갑자기 쓰러져 세상을 떠나는 분들 이야기 뉴스에서 한 번쯤 보셨을 겁니다. 겉으로는 멀쩡해 보이는데 뇌졸중이나 심근경색 같은 돌연사가 찾아오는 경우가 있죠. 게다가 평소 건강하던 분이 갑자기 혈관이 막혀 신장 기능을 잃거나 암까지 더 빨리 악화되는 사례도 있습니다. 이 무서운 사건들의 공통된 원인, 바로 혈관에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혈관이 무너지면 몸의 장기들이 줄줄이 무너지게 되고 단순한 불편이 아니라 생명을 위협하는 치명적인 결과로 이어지게 됩니다. 더 무서운 점은 혈관이 막히는 과정은 통증도 특별한 신호도 없이 조용히 진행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침묵의 살인자라고 불리는 겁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왜 혈관이 모든 장기의 건강과 직결되는지, 혈관을 지키는 생활습관, 혈관 건강에 도움이 되는 음식과 피해야 할 음식, 그리고 일상에서 실천할 수 있는 관리법까지 하나씩 알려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건강지식티비입니다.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 계신가요? 그럼 바로 밑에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여러분의 건강을 기원하며 건강지식티비 지금 시작합니다. 첫 번째, 혈관이 왜 중요한가? 여러분, 우리 몸속 혈관을 전부 이어붙이면 얼마나 될까요? 무려 약 십이만 킬로미터, 지구를 두 바퀴 반이나 도는 거리입니다. 이렇게 길게 뻗어 있는 혈관은 단순한 피의 통로가 아니라 산소와 영양분을 실어 나르고 노폐물을 회수하는 운송망이자 하수도 같은 역할까지 합니다. 예를 들어 뇌로 가는 혈관이 좁아지면 순간적으로 피가 안 통해서 갑자기 어지럽고 말이 꼬이는 일과성 허혈 발작이 올 수 있습니다. 더 심해지면 뇌졸중까지 이어질 수 있고요. 또 심장 혈관이 막히면 협심증이나 심근경색 같은 병이 생기고 심하면 갑작스러운 돌연사까지 이어질 수 있습니다. 다리 혈관도 마찬가지입니다. 처음에는 걷기만 해도 아프다가 결국 피가 통하지 않아 괴사가 오면 절단까지 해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즉, 겉으로는 심장병, 뇌졸중, 신장병처럼 보이지만 그 뿌리에는 결국 혈관 문제가 자리 잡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혈관이 건강해야 장기도 제 기능을 할 수 있고 반대로 혈관이 조금만 좁아지거나 딱딱해져도 온몸에 영향이 퍼지게 되는 겁니다. 즉, 혈관은 보이지 않지만 우리 몸을 지탱하는 숨은 엔진 같은 존재라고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혈관을 망치는 나쁜 습관. 혈관 건강을 위협하는 대표적인 요인은 흡연입니다.
그런데 조금 다른 관점에서 보자면 담배는 혈관 탄력을 빠르게 떨어뜨립니다. 미국 하버드대 연구팀이 진행한 연구에 따르면 하루 열 개비 이상 담배를 피우는 사람은 비흡연자보다 혈관 탄력성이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더 빨리 감소한다고 합니다. 게다가 전자담배도 혈관 세포에 염증을 일으켜 결국 동맥경화 진행을 가속화한다는 보고가 있습니다. 즉, 전자담배라고 해서 안전하다는 생각은 착각이라는 겁니다. 또 하나 놓치기 쉬운 적은 만성 스트레스입니다. 스트레스가 반복되면 혈압과 심박수가 계속 올라가 혈관이 긴장 상태에 놓이게 됩니다. 실제로 핀란드에서 삼십 년 동안 추적한 연구에서는 만성 직업 스트레스를 경험한 남성들이 심근경색 발생 위험이 약 일 점 오 배 높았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예를 들어 바쁜 운전기사나 연구직, 교대 근무자처럼 스트레스가 심한 직업군에서 심혈관 질환 발생률이 더 높게 나타난 사례도 많습니다. 즉, 혈관을 건강하게 지키려면 단순히 담배 끊기뿐 아니라 스트레스 관리와 혈관 탄력 유지가 함께 필요합니다. 세 번째, 혈관을 지키는 최고의 방법, 운동. 운동은 혈관을 자연스럽게 넓혀주고 피가 원활하게 돌도록 만들어 찌꺼기와 혈전이 쌓이는 위험을 줄여줍니다. 특히 육십 대 이상에서는 격한 운동보다 꾸준히 할 수 있는 유산소 운동이 안전하고 효과적입니다. 예를 들어 걷기, 빠른 걸음 걷기, 수영, 실내 자전거 타기 등이 좋습니다. 여기에 가벼운 근력 운동을 더하면 효과가 배가 됩니다. 예를 들어 집에서 할 수 있는 물병 들기, 의자에 앉았다 일어나기, 벽에 기대어 팔 굽혀 펴기 같은 간단한 동작도 충분합니다. 실제 사례를 보면 서울에 사는 칠십 세 김모 어르신은 매일 아침 삼십 분씩 빠르게 걷기와 의자에서 일어나기 운동을 일 년간 꾸준히 실천했습니다. 그 결과 혈압과 콜레스테롤 수치가 눈에 띄게 안정되었다고 합니다. 권장 운동 시간은 하루 한 시간 정도가 이상적인데요. 준비 운동 십 분, 본 운동 삼십 분, 마무리 스트레칭 십 분으로 계획하면 좋습니다. 운동은 내 혈관을 청소해주는 시간이라고 생각하시고 최소 이틀에 한 번은 꼭 실천해 보시길 권합니다. 네 번째, 수면과 체중 관리. 우리 몸의 혈관도 충분히 휴식이 필요합니다. 잠을 제대로 자지 못하면 심장과 혈관이 쉴 틈 없이 일하게 되고 혈압과 심박수가 계속 높아지면서 혈관이 빨리 노화됩니다. 실제로 미국 하버드대 연구에 따르면 하루 다섯 시간 이하로 자는 사람은 일곱 시간에서 여덟 시간 자는 사람보다 심혈관 질환 위험이 약 일 점 오 배 높았다고 보고되었습니다.
또 하나 중요한 혈관의 적은 비만, 특히 내장 지방입니다. 내장 지방이 많으면 염증 물질이 분비되어 혈관벽을 손상시키고 결국 혈전과 기름때가 쌓이기 쉽습니다. 실제 사례를 보면 육십육 세 이모 어르신은 체중이 칠십이 킬로그램에서 육십팔 킬로그램으로 약 오 퍼센트 줄이는 목표를 사 개월 동안 실천했습니다. 걷기와 가벼운 근력 운동을 병행하고 식사량을 조금 줄인 정도였는데 정기검사에서 혈압과 콜레스테롤 수치가 안정되고 배 둘레도 눈에 띄게 줄었다고 합니다. 체중 관리 팁은 무리하게 감량하려 하지 말고 현재 체중의 오 퍼센트를 삼 개월에서 육 개월 동안 서서히 줄이는 것을 목표로 하세요. 수면과 체중 관리가 함께 이루어지면 혈관 건강은 훨씬 오래 유지됩니다. 다섯 번째, 혈관 건강에 좋은 음식. 혈관을 건강하게 지키려면 음식 선택도 중요합니다. 특히 육십 대 이상은 혈관을 보호하고 염증을 줄이는 식품을 꾸준히 챙기는 것이 좋습니다. 대표적인 음식은 등푸른 생선입니다. 고등어, 꽁치, 연어 같은 생선에 들어있는 오메가쓰리 지방산은 혈액을 맑게 하고 혈전 형성을 예방해줍니다. 또한 견과류도 필수입니다. 아몬드, 호두에는 혈관을 부드럽게 하고 나쁜 콜레스테롤을 낮추는 좋은 지방이 들어있습니다. 채소와 과일 중에서는 베리류, 토마토, 시금치처럼 항산화 성분이 풍부한 식품을 추천합니다. 특히 토마토와 올리브 오일을 함께 먹으면 혈관 보호에 좋은 리코펜 흡수가 훨씬 높아집니다. 여섯 번째, 혈관 건강에 해로운 음식. 혈관 건강을 위해 먼저 피해야 할 음식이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적은 짠 음식, 즉 나트륨입니다. 짠 국, 젓갈, 장아찌, 가공식품을 자주 먹으면 혈압이 올라가 혈관이 손상됩니다. 실제로 국내 연구에서는 하루 나트륨 섭취량이 권장량보다 많은 육십 대 이상 어르신의 고혈압 발생률이 약 일 점 칠 배 높았다고 보고되었습니다. 또 하나 주의해야 할 것은 과도한 당분입니다. 단 음료, 설탕이 많이 들어간 과자나 가공식품, 케이크, 아이스크림, 특히 커피믹스, 과일 주스, 탄산음료 속 당분은 생각보다 많습니다. 과일 맛 음료니까 괜찮다라고 생각하기 쉽지만 혈관 입장에서는 설탕 폭탄입니다. 혈당과 중성지방을 급격히 올려 혈관 내 염증과 혈전 위험을 높입니다. 그리고 트랜스 지방이 많은 패스트푸드도 혈관 건강에 치명적입니다. 튀김류, 프라이드 치킨, 마가린, 일부 과자류를 자주 먹으면 나쁜 콜레스테롤이 증가하고 혈관벽이 손상됩니다. 혈관 건강을 위해서는 짠 음식과 단 음료, 트랜스 지방을 줄이는 것이 가장 쉽고 효과적인 방법 중 하나입니다.
일곱 번째, 요리와 보관 꿀팁. 혈관 건강을 위해서는 조리법도 중요합니다. 튀기기보다는 찌거나 굽는 것이 좋고 기름은 올리브유, 들기름 같은 좋은 기름을 적당히 쓰는 게 안전합니다. 채소는 너무 오래 보관하면 비타민이 줄어드니 구입 후 삼 일 안에 먹는 게 좋습니다. 견과류는 산패되기 쉽기 때문에 밀폐 용기에 담아 냉장 보관하는 것이 좋습니다. 혈관은 하루도 쉬지 않고 우리 몸 구석구석에 피를 보내는 생명줄입니다. 우리가 혈관을 아프게 하면 결국 심장, 뇌, 신장, 다리 등 모든 장기가 영향을 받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대로 금연, 스트레스 관리, 꾸준한 운동, 충분한 수면, 건강한 식습관만 조금씩 실천해도 혈관은 충분히 회복될 수 있습니다. 혈관은 내 몸의 생명줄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오늘부터 혈관에게 쉴 틈을 주고 더 튼튼해질 수 있는 생활을 시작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알려드린 대로 잘 챙겨 드시고 항상 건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알고 싶은 주제가 있다면 댓글로 꼭 남겨주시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과 함께 주변의 소중한 분들께도 영상을 공유해주세요. 그럼 다음번에도 건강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하고 즐거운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